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헌트입니다. 이번에는 버스 시뮬레이터 얼티메이트 시간이 돌아왔는데, 이번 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벤츠버스를 또 타게 됐어요. 네, 뭐 이번에도 이제 시참으로 같이 한 분 모셔봤는데요. 이분도 이제 벤츠버스를 <laughs> 타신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똑같이 이제 독일을 갈 게 아니라 다른 동네를 가볼 거예요. 어딜 가볼 거냐? 터키를 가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소문으로 들었기로는 이 터키가 굉장히 동네가 화려하다기보다도 웅장하다고 해요. 터미널도 크고 아름답고 도로도 크고 아름답고 그냥 모든 게 다 크고 아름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시청자분 한 분과 함께 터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행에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분이랑 한번 이렇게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영고성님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두 명이서 이제 운행을 할 건데, 그리고 일단 듣기로는 터키 터미널이 굉장히 복잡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좀 안내를 받을 겸 해가지고 먼저 방을 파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먼저 좀 방을 파주시면 뭐 감사하겠습니다. 야, 그때 그나저나 요즘 버스 시뮬레이터 얼티메이트 멀티하는 사람들이 좀 늘긴 늘었네요. 예전에는 진짜 없었는데 많이 늘었네. 대한민국 리그 가면은 와, 예전에는 진짜 만점 뭐 찍는 사람들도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10만 점도 찍고 20만 점도 찍고 장난 아니네요. 자, 방이 파졌네요. 자, 들어가 보고요. 어이? 잠깐만요. 방 다시 파주실 수 있겠나요? 방이 안 파졌는데? 오케이. 자, 방이 파졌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스탄불 방 파졌고요. 음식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아, 그냥 음식을 좀 쪼잔하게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자, 승객들 많이 모으려면 진짜 음식에 많이 투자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음식에 좀 사치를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콜라랑 푸딩, 뭐 햄버거, 아이스크림, 네, 이 정도면 됐겠죠. 자, 동의하고 이제 합류할게요. 딴딴딴.
자, 앙카라에서 이스탄불 이제, 예, 출발을 할 시간이 다 왔네요. 네, 49명이 탑승하셨고요. 다연고속님은 몇 분이 탑승하셨나요? 잠깐만, 마이크가 또 안 들리시는 것 같은데. 자, 그냥 그대로 진행할게요. 그냥 따라가는 데는 뭐 아무 지장 없으니까요.
Let's get started. Drive safe.
자, 시동 걸고 나가는데 이번에는 제 버스가 엄청 기네요. 저번에 엄청 쬐끄만했거든요. 야, 근데 터미널이 터키로 보니까 뭔가 좀 많이 다르네요. 보통은 그냥 지상 터미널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번에는 2층 터미널에서 시작을 하네요. 벌써부터 터미널 분위기가 진짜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야, 역시 터키께 많이 날까봐, 역시 터키는 엄청나게 크고 아름답게 <laughs> 터미널을 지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이구, 씨. 야, 근데 조금 저 언덕 부분이, 예, 경사가 급하게 만들어져가지고 시작부터 긁어먹네요. 근데 괜찮아요. 이 버스는 벤츠 버스라서 버스 좋은 거는 알아가지고 승객분들이 아주, 네, 잘, 예, 만족도를 알아서 올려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큰 걱정은 뭐 할 필요 없다, 뭐 말씀드리고 싶어요. 야, 보세요. 이렇게 바로 이 차량은 완벽합니다 하면서 빨아주고 있잖아요. 알아서. 아, 좀 억압이 이상한가? <laughs> 자, 이 차를 국뽕으로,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되나, 국뽕 취급하듯이 취급을 잘해주고 있잖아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고요.
Continue straight.
야, 근데 다연고속님이 너무 빠르게 가시는 것 같은데. 아, 인터넷 연결해달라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자, 에어컨이랑 뭐 와이파이, 멀티미디어 이거 다 켜드렸고요. 쭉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보통 보면은 이 게임을 했을 때 그 독일이나 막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로가 막 왕복 6차선으로 된 도로도 보기도 힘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기본 그냥 왕복 6차선 도로를 그냥 풀세트로 그냥 가지고 오네요. 진짜 대단한 동네예요.
자, 좀 간격 유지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건물 배경도 이제 터키에 맞게끔 뭐 분위기도 이렇게 잘 표현을 해놨는데, 야, 진짜 <laughs> 역시 터키 게임. 아, 역시 국복.
Dear passengers, catering will be provided shortly.
그러니까 어느 나라를 가서도 진짜 자기 나라 이렇게
Please move your seats up and set up your tray tables.
빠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Enjoy your meal.
터키도 터키만의 국뽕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터키의 주모가 여기에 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뭐 인터체인지에서 고속도로에 제대로 접근을 해봤네요. 자, 고속도로 접근해가지고 빠르게 이스탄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터미널도 어마무시한데 이스탄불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크고 아름답다고 들어가지고 빨리 가보고 싶어요. 아주 기대가 돼요. 자, 역시 이 게임은 좀 멀티게임 할 때 그런 이제 AI에 대한 그런 게 좀, 그러니까 플레이어 간의 AI가 이게 잘 적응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다연고속님 입장에서는 내가 안 보이고 내 AI들이 안 보이고 내 이제 다연고속님 입장에서는 또 내 AI, 그러니까 서로 안 보이는 거예요, AI가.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겹치는데, 아, 진짜 계속 느끼는 거지만 이 게임은 좀 이런 점을 계속해서 그냥 고쳐졌으면 한다는 좀 느낌이 들어요.
Dear passengers, catering will be provided shortly.
자, 또 배고프실 것 같으니까 밥을 또 드리고요.
Please move your seats up and set up your tray tables.
자, 참고로 이번에는
Enjoy your meal.
간식들을 많이 실었기 때문에 휴게소는 안 들을 거예요. 아이고, 들을 이유가 없어요. <laughs> 꼬박꼬박 주면서 이제 밥을 먹여주면 되기 때문에. 야, 근데 확실히 이제 버스가 이제 <laughs> 길다 보니까 제 버스가 좀 힘이 딸리긴 딸려요. 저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스가 좀 길이도 짧고 뭐 가볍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저 앞차를 못 따라가겠어.
야, 확실히 이제 다영고속님 같은 경우에 보니까 이 게임을 그래도 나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운전은 진짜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뭔가 핸들링이 굉장히 부드러웠달까? 아무튼 대단하십니다. 저것도 지금 벤츠버스 중에서도 가장 비싼 버스거든요. 저 버스 이제 나인엄을 가질 정도면 진짜 뭐 솔직히 고인물이라 해도 되겠죠? 야, 아 진짜 그래도 이번에는 진짜 전동 킥보드 타다가 다리만 다쳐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왜냐면은 모바일 게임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손 다쳤으면은 뭐 컴퓨터라고 뭐 할 수가 없잖아요. 휴대폰도 뭐 잘 못 만지고. 진짜 다행이라 <laughs> 생각하는 게 조금 아 진짜 전동 킥보드는 진짜 비 오는 날 타는 게 아니라는 걸 이번엔 좀 느꼈어요. 와, 25km에서 이렇게 타다가, 그러니까 25km 정도에서 이렇게 쭉 타고 가다가 이제 내리막길에서 또 그게 또 당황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산을 이제 막 걸어올 데가 없으니까 우산을 잡고 타다가 우산이 펴져가지고 당황해가지고 내리막길에서 날아간 건데, 제가 이제 예전에 들은 바로는 진짜 전동 킥보드에서 넘어지면 오토바이 수준으로 다친다고 했거든요. 오토바이 수준으로 다친다는 게 어떤 건지 잘 알겠더라고요. 그때는 뭐 헬멧도 하고 심지어는 이제 코로나 때 마스크도 하고 다니잖아요. 야, 근데 이번에 마스크 아니었으면은 막 얼굴도 다칠 뻔했어요. 얼굴도. 진짜 막, 와, 마스크가 생각보다 이제 얼굴 보호도 또 작용을 하는지를 또 몰랐거든요. 솔직히 넘어져서 이렇게 막 내리막길에 넘어졌을 때, 땅바닥에 넘어졌을 때 막 이빨이 얼얼할 정도로 이제 솔직히 부딪혔거든요. 막 질질 끌려다니면서. 진짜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마스크 진짜 오토바이 탈 때든 진짜 최소한 마스크도 착용하고 타야 되지 않을까. 막 이렇게 온 얼굴을 감싸주는 헬멧 아니고 그냥 이렇게 머리만 방어해주는 헬멧을 뭐 쓰고 다니는 경우에 진짜 마스크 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이스탄불 다 왔네요. 네. 와, 이스탄불 진짜 <laughs> 야, 너무 도시가 크잖아.
아니, 독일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있잖아요. 이게 동네가 굉장히 뭐라고 말해야 되지? 작아요. 네, 그냥 베를린, 막 베를린 가면 그래도 큰 도시잖아요. 네. 아, 독일만 가도 진짜 도시가 작고 막 그랬었는데 얘는 씨 뭐 보면은 야, 경기장도 있고 높은 건물도 있고, 와, 이게 <laughs> 야, 이건 너무 국복을 빨았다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야, 씨, 거의 터키를 미국으로 만들었어요. 미국. 진짜 미국에 온 줄 알겠다. 진짜 뭐 이렇게 보면은 터키인들이 진짜 뭐라고 말해야 되나, 우리들만큼 애국심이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네, 애국심이 참 대단한 국가예요.
Exit right.
저희도 나름 보면 애국심 그래도 어마무시하잖아요. 얘들도 애국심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막 곳곳에 터키 국기를 이렇게 꼽아놓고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해요. 자, 이 시국말 좀 잠깐 할게요. 스고이! 야야야야야, 옆에 차가 씨. 역시 이 시국말을 하니까 바로 <laughs> 씨 옆차한테 응징을 당하네요. 와, 미쳤어. 야, 버스도 이렇게 따로 버스 중앙차로가 있고, 시내버스들을 위한 중앙차로가 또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버스는 역시 벤츠버스. 터키 친구들 진짜 벤츠버스 많이 좋아하네요. 옆에 굴절버스도 있고요. 야, 계속 보면 볼수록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 말밖에 진짜 안 느껴지고요. 아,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또 승객분들 간식 주는 걸 또 까먹었어요.
Dear passengers, catering will be provided shortly. Please move your seats up and set up your tray tables. Enjoy your meal.
와, 진짜 지하철처럼 버스를 운영하는구나, 얘네들은. 자, 이번에 주유소를 좀 들을 길이 없네요. 야, 그리고 다영구성님, 네. 또 간격 유지하려고, 그리고 여기 정유소가 굉장히 복잡하다고 했잖아요.
You have reached your destination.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안내를 해주려고, 또 이렇게 기다려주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여기가 진짜, 와, 진짜 터키 정류, 야, 터키 터미널 진짜 <laughs> 너무 커, 이스탄불. 야, 이게 터미널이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크네요. 진짜 우리나라 터미널은 이 정도는 보면은 진짜 작은 터미널이구나. 야, 주유소 있는 거 보면 진짜, 와, 거의 한국 터미널이랑 흡사 비슷하게 잘 짜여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주유를 한번 하고, 예, 이제 터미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할게요. 다시 후진해야 되나 보네요. 야, 기차도 지나가고, 장난 아니구만요. 장난 아니에요. 자, 이제 터미널에 접근을 해볼 건데요. 와, 진짜 터미널 진짜 너무 복잡하다. 여기는 들어가는 느낌이 진짜 잠실 환승센터나 아니면은 대전 터미널 들어가는 느낌이고, <laughs> 야, 진짜 여기 중간에 주유소 안 만들어 놓으면 진짜 곤란하겠다, 여기. 너무 복잡해서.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그 중고차 시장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중고차 부천에. 아니면 야구장 온 느낌 같아. 자, 그리고 여기 또 보니까 간판이 있네요. 터미널 주차장에 또 간판이 있는데 삼성. 와, 삼성 깨같이 있다. 야, 터키 국뽕을 같이 먹여주면서도 또 한국 국뽕을 은근슬쩍 먹여주는 모습 아주 보기 좋습니다. 이게 다 지금 터미널이거든요, 진짜. 장난 아닌 게. 아, 터미널 들어오는 게 이렇게 즐거운 거는 처음이었어요. 매번 진짜 이 버스 시뮬레이터 얼티메이트는 터미널이 너무 작아가지고 재미가 없거든요. 재미가 없는데 여기는 너무 즐겁네요, 터미널이. 이거 요즘 또 보니까 15명까지도 들어올 수 있게 패치가 된 것 같은데, 잠깐만요. 다시 후진해야 되네. 에헤이, 주차선은 다 들어갔는데 녹색선이 안 맞아가지고 안 되네요.
Dear passengers, we arrived at our destination.
야, 씨.
Please check all your belongings and prepare your luggage tickets if you have any.
역시 터키다 보니까 저보고 저에 대한 칭찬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네. 넌 최고의 운전자야 하면서 아주 그냥 이거를 쳐주고 있네요. 몇 번 부딪혀서 부숴먹은 건 좀 있다만 <laughs> 버스 자체가 좋으니까 계속 이렇게 점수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자, 아무튼 잘 운행을 해봤습니다. 예. 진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볼 거예요. 돈을 더 벌고 싶지만 여러분에게 광고 보여주는 건 좀 예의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안 보여줄 거고요. 야, 진짜 국가 중에 독일 국가만 너무 지루하다 그러면 진짜 터키 국가를 사서 터미널을 이렇게 또 이렇게 열어가지고 운행을 해보는 것도 엄청 큰 재미라는 게 또 이제 느껴졌고요. 솔직히 여태 동안 이 국가 저 국가를 사도 심지어 프랑스까지 샀는데도 도로 형태가 너무 똑같고 뭔가 이제 다 똑같다 보니까 재미가 없었거든요. 근데 터키를 보니까 야, 이 게임에 대한 또 새로운 느낌을 받다 보니까 아주 재미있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다영고속님도 저 이렇게 길을 또 안내해 주시냐고 대단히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했고요. 자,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